나는솔로 26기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굉장히 의미가 깊은 회차였어요. 왜냐하면 나는솔로 200기를 거치면서 첫 선택을 했을 때 짜장면 먹는 사람이 없는 노짜장의 날이 나왔거든요. 근데 이렇게 노짜장 그러니까 다 커플이 된 이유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노짜장 데이가 나온 가장 큰 원인은 원래는 현숙님한테 4명 5명이 몰렸어야 되는데 그러지 않았다. 남자들 첫인상 선택을 할 때 현숙님을 4분인가 선택했어요. 영수, 영식, 광수 선택을 했고 사실은 영호님하고도 약간의 썸씽이 있죠. 왜냐하면 현숙님이 영호님을 좋아하니까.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현숙님에게 사람들이 몰리지 않았는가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싶어요.
첫 번째 이유는 남자들이 무리하지 않는다는 거죠. 영수님이 그런 얘기 하시거든요. 오늘은 첫 번째 만남이고 앞으로 많은 만남이 있으므로 그 다음에 현숙 씨를 만나면 된다라고 얘기해요.
그렇죠.
그래서 이 골싱 남자들의 특징으로서 신중하다고 해야 할까 아니면 좀 소심하다고 해야 할까요?
24기의 너드남 특집이랑 비교가 되지 않나 생각했거든요. 왜냐하면 그때 최초로 5명인가가 몰표가 나왔죠. 그때는 너드남들이 진짜 앞뒤 안 가리고 기회가 포착되면 무조건 그냥 돌진하는 정말 불나방처럼 에라 나는 모르겠다 다대일이고 1대1이고 해서 그냥 돌진을 했는데 그때 유일하게 옥순님 선택을 안 하면서 흐뭇해하던 사람이 이제 24기 광수님이잖아요. 그러니까 광수님이 그런 얘기해요. 눈치게임에서 나는 이겼다. 그러니까 이게 골싱분들은 연륜도 있고 지금까지 결혼을 안 한다는 이유는 그 눈치게임을 계속적으로 해왔다는 거죠.
근데 아직 그들이 골싱인 것을 보면 그게 진짜 끝내는 이기는 싸움인지 아니면 전혀 수확이 없을 싸움인지는 끝까지 봐야겠네요.
자기의 모든 에너지를 써서 risk taking을 한 다음에 경쟁을 뚫고선 high risk high return으로 갈 것이냐 아니면 그것보다는 내가 대시를 했을 때 어느 정도 안정권에 있고 가능성이 있는 low risk low return을 택할 것인가에 대한 기로에서 이분들은 미국 주식에서 이제 테슬라 3배 레버리지를 택하기보다는 지수 추종 QQQ를 선택하시는 그런 성향의 분들이 아닌가.
남자분들의 이런 성향 때문이기도 하고 또 하나는 이제 남자분들이 아, 이 여자 말고는 정말 매력을 느끼는 사람이 너무 없어 그러면 또 한쪽으로 몰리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이번 회차에 나오신 여자분들이 제가 볼 때는 그렇게 크게 빠지는 구석이 없으신 무난한 분들이 많았기 때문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그러니까 어떤 누구한테 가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 상황이었기 때문에 남자분들이 더 risk taking을 할 필요가 없다라고 느꼈을 수 있죠.
저는 근데 현숙님 때문은 아닐까 생각도 하게 되거든요.
아, 그런가요?
데프콘이랑 이희경 씨 반응 보면 남자들이 엄청 매력을 느낄 스타일인 건 맞아요. 근데 첫 선택이라는 게 그동안 남자분들이랑 교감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 온 후에 선택을 한 거잖아요.
그렇죠.
경수님이 순자랑 얘기해보니까 사람이 괜찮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허당기가 있고 순수하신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물론 1차적인 원인은 현숙 씨한테 너무 사람들이 많이 모일 것 같으니까 일단 피하자 생각한 게 제일 크겠지만 두 번째 요인은 성격적인 매력으로 사람들을 홀리지는 못했다. 아무리 경쟁이 셀 것 같아도 사람이 홀리면 또 가거든요.
그렇죠.
제가 볼 때는 현숙님이 되게 다른 사람들 잘 배려하고 그런데 인간관계를 즐기는 스타일은 아니신 것 같아요. 광수님 요리할 때 옆에 가서 도와주고 이러는 거 보면은 그 시간에 설거지를 하고 요리를 도왔다면 그건 광수님에게 관심이 있어서인가? 근데 딱히 그건 아니죠. 그러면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 같으면 그 시간에 다른 남자분들도 알아보고 수다 떨고 그럴 텐데 가서 조용히 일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진지한 스타일에 가깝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까불게 해줄 수 있는 남자 찾는다고 한 것 같고요. 이분이 자기소개 때 옷차림도 완벽 열심을 다해 노래하고 하는 것 보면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고 다른 사람의 필요를 잘 보고 잘 돕고 이런 분인 것 같아요. 근데 그러다 보니 인간관계를 즐기기보다는 의무감이 많고 그래서 혼자 있는 걸 좋아하고 여기서도 사람에게 먼저 다가가기보다는 다른 분들에 비해 조용히 있으셨던 것 같고 그래서 매력 어필이 안 되신 거죠.
너드남 특집 옥순과 반대군요. 그분은 상대를 좋아하는 것처럼 모두한테 가서 말을 거니까 다들 저 여자가 자기 좋아하는 줄 알고 넘어가잖아요.
맞아요. 먼저 다가가서 말 걸거나 어필하거나 이런 게 없으니 다들 나한테는 당연히 관심 없겠지 했겠죠. 너무 예쁜데 나한테 관심 없는 것 같으면 risk taking 크게 하는 걸로 느끼고 피하게 되는 거죠.
현숙님이 사실은 다른 연애 프로그램에 나오는 다른 분과 좀 비슷한 게 있는데 솔로 지옥 정유진이라는 분이 나와요. 이분이 예전에 1박 2일에 이대 무용과로 나왔던 분이고 얼굴이 엄청 예쁘신 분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처음 나왔을 때 첫 화에서 이분이 올킬이다. 남자들한테 다 그냥 올킬 받을 거다 했는데 진짜 어이없게 그냥 인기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그렇게 되거든요. 근데 이제 왜 그런가 하면 이분이 막 술 먹고선 밤에 그네 타다가 막 인기가 쭉 떨어졌다고 하거든요. 차를 타고 저 불은 가요 막 이러면서 나이가 좀 있는데 어색한 애교랄까 아무튼.
현숙님이 본인이 남자들한테 별로 인기 없다고 하셨는데 이분만큼 4차원은 아니어도 성격적으로 조금 비슷한 부분이 있는 건 아닐까 싶기는 하네요.
그러니까 뭔가 티키타카가 되는 스타일, 예를 들면 이제 자칭 박보영이신 정숙님은 보면은 말맛이 있어요. 미모가 있는 건 아니지만 갖다 쳐주고 그렇죠 탁탁 이렇게 영호 씨랑 티키타카가 되잖아요.
그런 재미가 있는 사람이 아니지 않을까? 그러니까 정서적 교감을 빠른 시간에 하기 어려운 스타일.
되게 모범생 스타일에. 하지만 이제 앞으로 남자분들이 가겠죠.
맞아요. 현숙님한테 결국엔 갑니다. 그녀는 미모의 그녀이기 때문에 결국엔 갈 거고 예상 어떻게 하시나요?
예상이요? 네, 광수님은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굉장히 매력적인 분이라고 생각하는데 워낙 개성이 있으신 분이라 어떨지 모르겠어요. 여자분 성향을 봤을 때 영호님이 머릿속에 들어온 이상 다른 사람이 들어오기는 힘들지 않을까. 이분은 4박 5일 5박 6일 동안 그냥 영호님만 바라다가 끝날 가능성이 높다.
네, 그러고 보니까 그리고 영호님도 현숙님한테 갈 겁니다.
영호님도요?
영호님이 오늘 두 번째로 정숙님한테 간 거였는데 대뜸 이성적인 매력을 못 느끼겠다고 하죠.
맞아요.
저는 두 번을 갔을 때는 어쨌든 그동안은 이성적인 매력을 느꼈기 때문에 간 거라고 해석이 되지. 이성적인 매력을 두 번이나 만났는데 갑자기 없다고 한다고 그거 이상해요. 특히 첫인상이라는 건 이성적 매력 100%로 가는 거 아닌가요?
그럼 뭐 왜 그런 거예요?
정숙님 화장이 바뀌었다.
미치겠네요, 진짜.
저는 그거라고 봐요. 코트 보고 뭐라고 하거든요. 이런 코트는 어디서 사냐?
아.
저도 솔직히 코트 보고 요즘 스타일 아닌데 했거든요.
그래서 샵 화장빨이 빠진 그녀를 봤을 때
처음에는 누가 스타일링 해준 걸 입고 나왔는데 오늘부터는 자기의 옷이 나옵니다. 옷장에 있던 자기 옷이라고 했어요. 아울렛에서 산 거다. 근데 이제 보통 여자분들 옷차림과 비교해서 좀 튀는 스타일이신 거죠. 이분이 차 색깔도 엄청 튀는 색깔 차 타고 오셨거든요. 저는 영호님은 사실 스타일 바뀐 정숙님한테 놀란 게 아니었을까 생각해요.
놀라고 이제 이성적인 매력이 갑자기 느껴지지 않았다. 이거 재밌네요.
게다가 미모의 현숙님이 지금 나를 좋다고 하는데 내가 굳이 여기서 버틸 이유가 없다. 현숙 순자를 알아보고 싶다 그러거든요. 밝은 여자를 좋아하긴 하지만 개성 강한 스타일은 별로인가 봐요. 보기보다 여린 스타일이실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라고 영호님이 정숙님한테 이야기하는 거 보면 자기가 느끼기에 정숙님은 에너지가 너무 세다. 순자님은 그런데 경수님이 지금 좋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순자 경수님 둘이 잘 될 가능성이 더 높지 않나 하고요.
그럼 현숙님과 영호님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를 봐야겠네요. 이제 현숙님 첫인상 선택이셨던 분이 영식님 남았어요. 초식남 영식님, 게임 만드시는 분. 네, 영식님은 이제 재다가 재다가 고민하다가 이제 다크서클이 입까지 내려오신 이후에 한 3일 차쯤에 한 발자국 때려다가 말다 때려다 말려다가 하다가 겨우 문을 노크하고 모기 소리로 현숙님 한번 만날까요 해서 대화를 하시지 않을까 고민에 고민에 고민을 장고를 두신 이후에
네, 현숙님이 결국에는 누군가랑 잘 안 되는 상황 같으면 그때 그러겠죠.
그럼 만약에 잘 되고 있어 그러면 그것도 포기한다.
네, 거기다 본인이 옥순님이랑 잘 되고 있으면 더 그럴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요? 리스크가 너무 크니까요.
그러면 오늘의 평점 오늘의 솔로 누구를 정해야 되나요?
저는 오늘의 솔로 영호님 하고 싶어요. 보는 재미가 있게 해줬어요. 정숙님과의 데이트에서 보여준 센스가 남달랐고 정숙님에게 갑자기 이성적인 매력을 못 느끼게 된 이유도 제 생각에는 재미있어서요. 앞으로 현숙님과 어떻게 될지 기대돼요. 5점 만점에 3점 드릴게요. 한 줄 평은 유턴도 센스 있게 하는 영호님.
저는 오늘의 솔로 광수님 하겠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눈치게임을 할 때 테슬라 3배 레버리지에 투자하는 과감함이 돋보였습니다. 5점 만점에 3점 한 줄평은 테슬라 떡상 가자.